하나님은 잠언서 사 장 이십삼 절에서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켜라. 생명의 임에서 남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과 친밀하게 동행하는 영적인 성도가 되려면 마음 안에 주인으로 자정하고 계신 하나님으로부터 영적인 흘러, 능력이 흘러나와야 가능합니다. 하나님은 예수를 영접한 사람의 마음 안에 임재하고 계십니다. 많은 성도들이 성경에 나오는 교회가 보이는 예배당인 것으로 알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교회는 물론 보이는 예배당을 말하고 알고 듣고 있지만 성경에 기록된 교회는 대부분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신 성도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보이는 예배당, 교회 건물 안이나 성당 안에 혹은 기도원에 혹은 카톨릭교인들이 말하는 피적인 집에 계신다고 말합니다. 실상은 인간이 지은 어떤 형태의 건물이든 그 건물 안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습니다. 하나님 바로 인간의 마음 안에 주인으로 계시는 겁니다. 마음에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지 않은 사람들이 아무리 화려하게 지은 예배당에 모여도 그곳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습니다. 하나님 영과 진리 예배를 드리는 사람을 찾고 그런 성도의 마음속에 주인으로 계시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영의 눈이 열리지 않은 인간적인 사람들의 관심은 눈에 보이는 성전 건물입니다. 또 숫자 많은 걸 좋아합니다. 성전은 하나님의 임재를 나타냈으나 더 이상 백성들은 성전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보지 못했습니다. 이 시대는 성전 용어보다 교회 예배당이라는 말을 합당합니다. 충만한 교회 예배당, 건물에서의 성전은 더 이상 없습니다. 성경 이제 주님을 모신 우리 몸이 성전이라고 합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 안에 계시는 걸 알지 못하느냐? 고린도서 삼 장 십육 절. 우리의 관심은 어디에 있습니까? 웅장하고 화려한 건물입니까? 참 성전이신 예수님의 마음을 주인으로 모시는 믿음의 일입니까? 우리의 관심과 열정은 많은 이들의 심령에 예수 생명이 불빛처럼 일어나게 하여 영의 사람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첫 번째로 창세기 일 장 이십 절 이십팔 절에 하나님의 자기 형상과 사람 형상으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셨다고 말한 것입니다. 또 창세기 이 장 칠 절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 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리라고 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성경에 보니 영이라고 말했지 하나님 육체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육체적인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이 아니라 아담과 하와의 마음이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이요 그 마음속에 하나님 와서 거하시는 것인데 아담과 하와의 마음이 불신앙과 불순종으로 하나님을 떠나버리고 만 것입니다.
마귀의 말을 듣고 하나님 반역하고 아담과 하와의 마음이 하나님을 떠나버렸습니다. 그러자 하나님도 아담과 하와의 마음속에 거하지 아니하고 떠나시라는 겁니다. 창세기 이 장 십 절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은 반드시 죽이라 하셨습니다. 그들이 선악과를 따먹고 그 마음이 죽어서 마귀가 그 마음에 들어오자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의 마음을 떠나버린 것입니다. 타락한 아담과 하와 이후의 인류들은 마음속에 하나님을 모시지 못하고 공중의 권세 잡은 악령을 마음속에 갖고 산 것입니다. 사람의 마음은 영을 담는 그릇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의 마음 안에는 성령이든 귀신영이든 거하는 것입니다. 중간지대인 마음은 없습니다. 그래서 악령이 시키는 대로 불신앙과 불순종과 세속을 따라 살았고 하나님을 멀리 멀리 떠나버리고 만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마음인 겁니다. 마음이 하나님을 떠나고 마귀가 점령을 하자 공허하고 혼돈하며 흑암이 깊은 점령한 마음이 되고 만 겁니다. 사람의 마음이 죄와 허무와 죽음을 황야가 되고 만 것입니다. 죄가 마음을 부패시키고 마음에 하나님이 없으니 허무하기 짝이 없게 된 겁니다. 하나님이 계셔야 마음이 소망이 있고 기쁨이 있고 가치가 있을 것인데 이것을 다 잃어버리고 마음에 허무하게 되고 죽음의 광야가 꽉 들어찬 것입니다. 어디에서 와서 왜 살며 어디로 가는지를 마음은 알지 못하고 오직 죄와 허무와 죽음의 황야가 되고 만 것입니다. 마음의 길은 잃고 방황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방황의 인간을 예수님으로서 구원하셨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켜서 오신 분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인 겁니다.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킬 수 있는 유일한 분은 예수님밖에 계시지 않습니다. 세상의 약물로도 의사 기술로도 수술로도 어느 방법으로도 마음을 변화시킬 수가 없어요. 성령 하나님 예수님밖에 변화시킬 분이 없습니다. 예수를 영접하면 성령께서 마음 안에 임재하시기 때문이다. 예수님이 오셔서 십자가를 걸머지고 우리 옛사람을 십자가 못 박아버려 마음의 죄악을 청산하고 마음을 점령한 귀신을 성령으로 쫓아내고 청소하고 변화시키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자가의 보혈을 통하여 우리는 새로 거듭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가서 보라 새 것이 되었다고 말한 겁니다. 예수를 믿은 사람은 예수를 믿을 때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서 죽고 다시 사신 예수님을 태어나가지고 성령의 지배 인도를 받고 예수님 인생을 살리기 때문에 새 것이 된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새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 이사야서 오십삼 장 오, 육 절에 보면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라, 그가 상함은 우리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안을 누리고 그가 채찍에 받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입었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렇게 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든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라고 말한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부패하고 부정하고 죽은 마음을 십자가에서 걸머지고 청산한 겁니다. 우리의 육체를 청산한 것이 아니라 우리 죄악으로 물든 영혼을 청산한 겁니다. 그리고 변화시켜가지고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다시 새롭게 지음을 주신 것입니다. 십자가를 통해서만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복구되고 새로운 피조물이 된 겁니다. 그래서 예수 믿고 죽고 예수 태어나 성령의 지배 인도받고 예수 인생을 살아야 그때부터 여러분 그 아담의 죄악으로 와있는 귀신들이 떠나가는 겁니다. 십자가 없이 인간의 수양과 도덕으로 마음이 변화되지 않습니다. 아무리 자기 피부를 비눗물로 닦아도 황인종이 백인종이 되지 못하고 흑인종이 황인종이 되지 못하는 겁니다. 마음이 그들을 보일로 말미암아 예수를 죽고 예수 태어나 성령의 지배인도받고 예수 인생으로 변화되어야 참 새롭게 변화될 수가 있는 겁니다. 예수님은 보혈과 성령을 통하여 우리 마음을 점령할 때 귀신들을 쫓아내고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시고 보혈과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를 새롭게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세례를 받아야 새로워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주님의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과 성령의 역사가 없이는 귀신은 쫓겨나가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귀신만 쫓아내려고 하지 말고 내 온몸이 하늘나라 성전되게 하시길 바랍니다. 성령 충만받게. 그러면 귀신은 자동으로 떠나갑니다. 보혈과 성령 역사가 일어나면 귀신은 마음에서 철수하는 겁니다. 보혈과 성령 역사 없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화목시킬 수 없습니다. 예수님의 보혈과 성령이 귀신을 청산해버리고 쫓아내고 죄악을 씻어내고 우리 마음을 하나님과 화목시키고 하나님이 또다시 우리 마음속에 주인으로 와서 거하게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사람을 성전 삼고 계시며 성전을 가꾸시는 분은 성령이십니다. 성령 세례 받으셔야 돼요. 성령으로 기도할 때 성령에서 마음 성전, 우리 온몸을 정화시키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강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과 친밀하게 지내고 동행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어떻게 하면 마음을 다스릴 수가 있을까요? 하나님의 마음은 우리 마음속에 성령이 오셔서 다스려야 되는 것입니다. 성령을 통해서 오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이. 하나님 우리를 세상에서 부르신 것은 우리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일을 하시려고 부르신 겁니다. 하나님은 성도들이 마음 안에 주인으로 거하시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우리는 성령으로 세례받고 성령으로 충만받아 육체를 성전 만들어야 됩니다. 성전된 자신의 육체를 하나님 말씀으로 성령으로 받아들여서 무의식 잠재의식을 정화시켜가지고 마음을 다스려야 되는 거라. 그리고 말씀은 우리가 듣고 말씀을 읽고 말씀을 묵상하는 것은 굉장히 좋습니다. 성령으로 마음을 다스리지 아니하면, 말씀으로 다스리지 아니하면 마음은 절대로 다스려지지 않습니다. 말씀과 성령을 마음속에 항상 채워놓아야 세상과 귀신이 마음속에 들어오지 못합니다.
말씀과 성령의 충만을 등한히 하면 곧장 세상과 귀신이 들어와서 세상과 귀신의 생각을 집어넣어서 마음을 흔들어 놓고 귀신의 집 덩어리를 만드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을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그것도 성령으로 역사가 일어나 성령으로 깨달은 말씀이. 그러므로 마음을 늘 하나님을 찾아야 됩니다. 걸어다니는 성도로 살아야 됩니다. 자신 안에 성령 역사가 일어나지 않으면 자신을 성도로 가꿀 수가 없습니다. 이성과 육체, 마귀의 귀신이 거할 수 있기 때문이다. 마귀는 사람의 힘을 어찌할 수 없는 강한 자입니다. 반드시 성령 역사가 일어나야 귀신이 떠나가는 겁니다. 온몸에서 성령에 사로잡혀야 몸된 성전이 깨끗이 정화되고 거룩하게 되어 하나님께서 마음대로 역사하실 수가 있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함으로 복을 거두리며 살 수가 있습니다. 마음은 성령의 불로 충만한 믿음으로 다스려야 되는 것입니다. 믿음은 들으면 나며 들으면 그래도 말씀으로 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것입니다. 눈에는 아무 증거 안 보이고 귀에는 아무 소리 안 들리고 손에 잡힌 것 없더라도 하나님의 말씀 믿고 흔들리지 말아야 마음을 다스릴 수가 있는 것이다. 하나님 은혜를 주신 약속을 우리는 믿어야 되는 겁니다. 믿으면 그 믿음을 통해서 우리 마음을 다스리고 그 마음이 하나님의 역사를 나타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열두의 혈루병을 앓던 여인을 보세요. 그가 하나님 알지 못할 때는 마음을 다스릴 수가 없었습니다. 마음에 귀신 마귀가 집을 져가지고 마음이 불안하고 초조하고 절망이었습니다. 나는 못 산다. 나는 할 수 없다. 나는 죽는다. 그렇게 생각만 한 것입니다. 열두 해 동안 피를 흘리고 고통을 당했으니 빈혈증이 걸리고 가족들이 다 떠나는 산비탈 아래 조그만 초막을 짓고 살고 있으니 외롭기 짝이 없습니다. 마음을 잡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는 이미 절망하고 죽음이 그 마음을 점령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소식을 들었어요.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께서 갈릴리와 유다를 다니면서 죽은 자를 살리고 문둥이를 깨끗이 하고 앉은뱅이를 일으키고 천국복음을 전한다는 말씀을 듣고 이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속에 믿자 그 마음이 변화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성령이 변화하게 만든 하나님 나라 되게. 그 마음이 하나님 나라로 변화되어 흑암이 떠나가고 좌절과 절망이 떠나가고 마음에 희망과 꿈과 소망이 넘쳐나자 예수님이 그를 찾아와서 친밀하게 지내며 동행하게 된 것입니다. 마음이 변화된 사람은 예수님 찾아오시는 겁니다. 마음이 세속으로 꽉 들어찬 사람에게 예수님 찾아오지 않습니다. 상관없는 사람이 예수님하고는 예수 믿었더라도 세속으로 찬 사람. 예수님은 마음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자를 찾아오는 겁니다. 혈루병하는 여인의 마음속에 예수 믿고 예수님을 사모하고 마음이 안정되고 주인을 받기 사모하자 예수님이 그 집 앞을 지나가게 되고 예수님을 만나고 그 옷자락에 손을 대니 혈루병이 낫게 된 것입니다.
이 혈루병을 앓는 여인의 소망을 갖고 치유를 받는 것은 먼저 마음속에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믿음의 굳세게 섰기 때문에 그렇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환경이 다 변화되기를 기다리지 마세요. 마음이 하늘나라 성전되어 변화가 되면 환경이 따라서 변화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의 나라 의를 구하라. 그래 뭘 더하시리라 그랬어요. 자신의 마음 안에서 성령 역사가 일어나서 하나님이 주인이 되어야 환경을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마음에 절망이 있는데 환경이 소망으로 찾아올 수 없습니다. 마음에 슬픔이 있는데 환경이 갑자기 기쁨으로 변화될 수가 없습니다. 마음에 공포가 있는데 환경에 평화가 다가올 수가 없는 것입니다. 마음에 성령으로 충만한 믿음이 있으면 성령의 역사로 공포가 사라지고 땅이 물러가고 마귀 귀신이 물러가고 평안한 환경이 되는 것입니다. 마음에 평화가 있으면 환경이 평화롭게 되는 것입니다. 마음에 축복이 있으면 환경이 축복으로 변화되는 겁니다. 마음이 치료가 있고 건강이 있으면 환경에 치료와 건강이 다가오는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환경적으로 고통당하는 분, 자기 마음이 하늘나라가 성전되도록 마음을 치료하세요. 바깥의 것만 치료하려고 하지 말고. 그래야 이제 내 안에서 은혜가 나와야 모든 것이 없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마음을 먼저 변화되어 환경이 변화되는 것입니다. 마음은 생명의 말씀과 성령 역사로 변화되는 겁니다. 성령 세례 받으셔야 돼요. 마음이 믿음으로 굳세게 서야 운명과 환경을 변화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죽을 병을 고치고 영원히 사는 사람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음을 지키는 것은 성령으로 충만한 믿음인 것입니다. 하나님 마음을, 하나님 나라를 만드시기 위하여 마음 안에 성령으로 주인으로 임재하신 거다. 마음을 변화시켜 모든 것을 변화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 마음은 마음속에 꿈으로 다스려지는 겁니다. 팔십오 세 된 아브라함의 마음이 흔들리고 마음이 캄캄했습니다. 왜냐하면 얼마 있지 않으면 죽을 것 것인데 나이가 팔십오 세요. 아내가 칠십오 세인데 아들을 못 낳습니다. 아들이 없어요. 재산도 많습니다. 금과은도 많고 짐승떼도 많은데 이만 재산을 상속할 자가 없어서 자기 종에게 상속하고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마음이 답답했습니다. 기도하고 부르짖었습니다. 그런데 하루는 밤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이 천막에 불러내어 밖으로 나오라 해가지고 하늘을 쳐다보고 하늘에 있는 별들을 헤아려 보라고 말한 겁니다. 그리고 말하기를 네 자손이 저 별들처럼 많을 것이라고 말한 것입니다. 거기에서 아브라함은 마음속에 꿈을 얻었습니다. 몸은 팔십오 세입니다. 아내는 칠십오 세입니다. 몸이 젊어진 것도 아닙니다. 아내가 젊어진 것도 아닌 것입니다. 그러나 마음이 절망과 흑암과 두려움에서 믿음으로 변화된 겁니다. 왜냐하면 꿈을 가질 수가 있게 된 겁니다. 꿈이 마음을 다스리는 것입니다. 눈에는 아무 증거가 없습니다. 귀에는 들리는 소리도 없습니다. 손에 잡히는 것이 없습니다. 몸은 여전히 팔십오 살의 늙은 몸입니다. 그러나 마음이 달라진 것입니다.
마음이 하나님을 채워진 겁니다. 마음의 꿈을 얻게 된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별과 가서 많은 자녀를 거느릴 사람이 된다는 꿈을 하나님부터 얻게 된 겁니다. 꿈이 마음을 변화시킨 것입니다. 꿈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십자가를 바라보면 변화할 수 있는 겁니다. 몸이 변하는 것이 아닙니다. 가정이 변하는 것도 아니고 환경이 변하는 것도 아니지만 십자가를 바라보고 하나님이 온몸의 주인으로 채워지기 시작하니까 마음이 변화되고 몸도 변화되고 가정도 변화되고 환경도 변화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먼저 마음이 변화되어야 되는 겁니다. 마음이 무엇으로 변화되는 겁니까? 꿈을 바라볼 때 마음이 변화되는 겁니다. 어디서 꿈을 얻을 수 있습니까? 십자가를 보면 꿈을 얻을 수가 있는 겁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통해 죄짓고 불의하고 추악하고 버림받아 마땅할 나를 의롭다고 용서해 주신 것입니다. 십자가를 통해 용서받은 의인이 된 꿈을 얻을 수가 있는 겁니다. 소망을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나를 대신하여 귀신과 세상과 싸워 이기고 우리에게 거룩함과 성령 충만을 주셨으니 십자가를 통하여 거룩함과 성령 충만의 꿈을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십자가는 뭐냐? 십자가는 예수님 때 죽고 예수로 태어나 예수님 인생을 사는 게 십자가입니다. 여러분 십자가 목에다 걸고 다니는 장식품이 아니에요. 십자가는 죽었다 사는 거예요. 예수님이 나를 위하여 병들고 고통을 당해 치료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십자가를 통하여 치료의 꿈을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내가 가난하고 헐벗고 굶주리고 실패했을 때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나를 위하여 저주를 담당하시고 청산성이 됐기 때문에 십자가를 통하여 아브라함의 복과 형통이 임하는 것을 꿈꿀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늘의 복을 거둬들이는 꿈을 꿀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를 죽고 예수 태어나 예수 인생을 살으니까, 하나님과 통하는 사람이 되니까, 하나님과 친밀하게 지내고 동행하는 사람이 되니까 내 마음속에 꿈을 받아들일 수가 있는 것이다. 내가 비록 죽을지라도 십자가를 바라고 영생을 꿈꿀 수가 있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가슴에 끌어안고 십자가를 통하여 예수께서 나를 위하여 역사해 주신 그 은혜를 품으면 그 꿈이 이루어져 나오는 것입니다. 분명히 아세요. 예수님이 내 죄 때문에 죽으시고 그 다음에 사망 것을 철폐하시고 승리하시고 부활하시고 지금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십니다. 그걸 믿으니까 나는 예수님 때 죽고 예수로 태어나가지고 성령의 집에 인도받고 <clears throat> 예수님 인생을 살으니까 하나님과 통하는 사람이 된 겁니다. 그래서 영혼이 잘된 것이 범사가 잘되고 건강하고 생명을 얻되 풍성한 놀라운 병아리가 깨어나오는 것입니다. 꿈을 품어야 마음을 지킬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마음은 꿈을 통해 좌지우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결국 팔십오 세에 꿈을 품었더니 백 세에 그 꿈이 이루어져서 사랑하는 아들 이삭을 선물로 받게 된 거예요. 그들은 입술의 고백을 통해서 지켜줄 수가 있습니다. 입술로 신앙으로 기적이 일어난 겁니다. 로마서 십 장 십 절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신하여 구원을 이르리로다. 예수를 믿는 것도 마음에 그냥 믿어도 구원받는 것이 아닙니다. 입으로 고백해야 구원을 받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입술로 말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역사를 풀어놓게 되는 겁니다. 잠언서 십육 장 삼십이 절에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낫다고 했는데 마음은 입술의 고백을 통해 다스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잠언서 사 장 이 절에 모두 지킬만 할 것이라 더욱 내 마음을 지켜라. 생명의 근원이 입에서 나옴이라 그래서 마음은 입술의 고백을 통해 지킬 수가 있습니다. 누가 입술에 고백을 해요? 여러분 안에 있는 주인을 계신 성령님이 입술에 고백을 하게 합니다. 마음에 아무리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려도 입술에 나는 못한다, 나는 안 된다, 나는 할 수 없다, 나는 죽는다, 나는 병들었다고 고백을 하면 그 마음은 사망의 세로 묶이게 되는 것입니다. 마음이 아무리 답답하고 고통스러울지라도 입술로 고백을 긍정적으로 합니다. 그럼 성령이 지배한 입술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을 밟아 나는 용서받은 사람이다. 나는 의로운 사람이다. 나는 성령이 같이 계신다. 나는 성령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시다. 나는 건강한 사람이다. 나는 복받은 사람이다. 나는 영상복음을 얻은 사람, 천국을 지금 소유하고 천국을 가는 사람이다. 나는 승리한다. 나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강건하며 생명체 넘치게 얻는 사람이다 하고 속보다 그 입술로 시다 고백하면 그 마음의 기적이 가져오는 것입니다. 성경에 하늘 미우더라. 누구든지 이 산들에게 명하여 저 바다에 던져지라 하고 말하는 그 그것이 이룰지를 마음에 의심, 믿고 의심하지 않으면 그대로 되리라. 말씀으로 믿음을 꽉 잡아두면 그대로 이루어진다고 말한 것입니다. 우리 입술이 말이 씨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마음에서 아무리 어려운 긍정적인 마음을 갖다 할지라도 입으로 부인하면 다 파괴되어 버리고 마는 것이라 입술의 열매를 가지고 마음을 지킬 수가 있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영을 사람으로 살아가여 마음, 온몸을 성전으로, 하나님이 살아계신 성전으로 거룩하게 갖고 오려면 성령으로 기도하면서 영을 강하게 해야 됩니다. 영을 강하게 하는 영적인 방법은 성령으로 세례를 받고 성령과 불로 충만받으면서 영과 진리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으로 영의 기도를 오래오래 하며 충만받는 겁니다. 그러면 성령 안에서 성령으로 말씀을 배우고 묵상하고 성령 안에서 성령께서 깨달아주던 말씀을 삶에 적용하고 전인격적으로 살아계신 성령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며 믿음을 갖게 하는 것이 영을 강하게 하는 단계인 절차입니다. 이 다섯 가지가 어느 한쪽으로 일방적으로 치우치고 균형을 유지해야 되며 어느 한 가지로 결여되어 있다면 그것은 온전하지 못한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완전하시는 것처럼 완전해야 됩니다. 완전하다는 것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완전히 바꿔졌다는 얘기예요. 완전하다는 말이 헬라어 텔레이오스인데 전체로 가득하다는 뜻을 지닙니다. 하나님으로 전체로 채워졌다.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생각으로 뜻으로 정해졌다. 그래요. 이 세 가지 구슬 어느 한 것도 빠짐없이 다 드리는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 영이 강해지는 것은 이 다섯 가지 요소를 다 갖추고 있다는 것을 말해요. 하나님은 우리가 이런 상태로 살아가기 원합니다. 영을 강화시키는 훈련, 첫째 입술을, 말씀을 성령 안에서 묵상하는 훈련입니다. 성령의 지배 가운데 다음 마음으로 말씀 묵상을 지속적으로 하면 영이 강화됩니다. 예를 들면 하나님 영이십니다. 하나님 반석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시편 일 편을 묵상하는 겁니다. 감동하는 말씀 묵상하는 거 반드시 뭐라고요? 성령의 지배 가운데 묵상하는 거예요. 성령 세례 안 받으면 성령의 지배 가운데 들어갈 수가 없겠죠. 두 번째로 마음으로 기도하는 겁니다. 호흡을 들이쉬고 내쉬면서 하나님 찾는 거예요.
정말 주여 오래오래 머리 집중하는 거다. 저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하나님은 도와줘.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면서 하나님을 찾아 집중적으로 몇 년을 기도했는지 몰라요. 길을 걸어가면서 쉬지 않고 하나님께 집중해서 기도를 했습니다. 꼭 찾으셔야 돼요. 예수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술집에 내품 차 타고 가든지 전철 타고 가든지 걸어가든지 산책을 하든지 예, 기도를 하든지 호흡을 들이쉬고 내쉬면서 마음으로 찬양하는 겁니다. 세 번째는 찬양은 자신이 제일 잘 부를 수 있는 찬양을 일 절만 지속적으로 해보세요. 이렇게 영을 강화시키는 훈련을 지속적으로 하면 자신이 영과 정신과 육이 성령의 지배를 받아가 육체가 강건해집니다. 마음을 다스리는 자가 환경과 건강과 운명을 다스리는 겁니다. 아이고 내 팔자야, 나는 왜 이 모양이야, 나는 항상 모든 것이 좌절이 되고 절망하고 실패한다 어, 말하면 안 됩니다. 마음을 올바르게 먹으면 마음이 운명을 다스리고 환경을 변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온 마음을 주, 주인으로 움직이시기 때문에 마음은 무엇으로 다스릴 수 있습니까? 사람의 마음은 성령의 역사와 생명의 말씀으로 다스릴 수가 있습니다. 안 보이는 성령의 역사가 여러분 다스려요. 성령의 지배 가운데 말씀을 묵상하여 생명의 말씀이 내 안에 들어와서 생각을 잡아줘야 되는 겁니다. 생각이 흔들리면 안 되는 거예요. 생각이 화살불결 같이 흔들리면 안 됩니다. 성령과 생명 말씀이 마음을 점령합니다. 그러면 그 말씀은 변하지 않기 때문에 확실히 생각을 가질 수가 있는 겁니다. 마음은 꿈으로 다스릴 수가 있는 겁니다. 마음은 마음속에 꿈이 있을 때 그 마음을 점령하고 그 마음을 다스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린아이들이 꿈이 있으면 세차하자고 딴짓하냐고 자기가 추구하고 있는 분야에 열심을 다해서 공부해요. 마음은 믿음으로 다스리는 거예요. 마음의 입술의 고백을 통해서 다스릴 수가 있습니다. 마음으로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할 때 성령으로 충만하기 때문에 마음을 지킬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은 우리 몸에 거하시는 것이라 마음에 거하고 계신 것이라 마음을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는 것입니다. 천국을 누리는 권능이 마음 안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킬 만한 것다 내 마음을 지켜라는 것입니다. 모두 다 내면을 성령으로 치유해가지고 강하게 해가지고 하나님과 친밀하게 지내며 동행하는 모두가 되셔서 하늘의 복을 날마다 거둬들이며 건강하게 잘 지내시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오늘도 저희 설교를 끝까지 시청하시는 분들 축복하소서. 특별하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공유하신 분들을 축복하시고 성령을 세례받고 충만받아 자신을 잘 보고 자신의 내면에 뭐가 있어서 이렇게 어렵고 힘든지 알고 성령 세례로 다시 내면을 완전히 다 정화시키고 강화시켜서 살아계신 하나님과 친밀하게 지내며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복을 거둬들이며 살아가는 복된 자가 다 되도록 도와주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